짠! 디밀에서 케이크를 보내주셨어요. 여기는 성수동이거든요. 디밀 5주년 행사 파티 왔는데 소리 질러놨네. 아 제발 부담스럽고 싶지 않아. 아 제발.
저희 럭키 드로우 참여하실 수 있는 쿠폰 같이 붙어 있고요.
아, 럭키 드로우. 현서도 같이 왔어요. <laughs> 브랜드 세션이 있고 크리에이터 세션인데 지금 크리에이터 입장 시간이라 제 얼굴이 걸려있답니다. 여러분 저를 찾아보세요.
이 17차 함께 여기랑 안 어울려.
엄청 잘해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트너십 팀의 강나민입니다. 커뮤니티랑 파이프랑 두 개의 좋아하는 그런 채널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5월에 메딜 흔적 세럼 광고했었잖아요. 이번에 또 광고 주셔가지고 진행하게 됐는데 메딜 세럼 담당자님이랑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롬앤 담당자님도 계시고 너무
보실 수도 있을 K-팝 화제 뮤직비디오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윤승림 대표님 모시고
안녕하세요. 내년에 이제 10년 차가 되는 회사입니다. 리전드 필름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브, NCT, 세븐틴, 트와이스 유명한 아티스트들과 작업을 하고 있고요. 한 편의 뮤직비디오가 나오기까지는 저는 사실 기획안과 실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자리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제휴님 10,000명도 안 될 때부터 우리 같이 하면서 여러 가지 실험 크리에이터 분들과 협업을 하면서 레퍼런스들을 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초에 제휴님하고 했던 팝업 스토어도 굉장히 의미 있게 잘 수 있는가의 관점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해내야 되는 건 이 미션은 각 크리에이터 IP의 생애 주기를 늘리고.
요즘 이게 유행이더라고요. 헐 대박. 이따 찍어야지. 제가 이거 도전했거든요. 진짜 진짜 이상하게 나옴. 찍었는데 그냥? 우리 둘이 결 다른 거. 저는 0636입니다. 제발 제발.
40
아, 와, 포시즌스 숙박권이래요.
0619님.
아우, 나 20이야. 행사를 자주 오는데도 럭키 드로우를 한 번을 당첨을 못 돼요.
25만 원, 25만 원 계신가요? 오, 축하드립니다.
디밀에서 만든 브랜드들 나와 있는 거거든요. 노베브는 올영이도 있고 워낙 유명해서 아시겠지만 재윤님이랑 디밀이랑 만든 브랜드고, 비오브, 라떼레 요거 컨실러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누에토라고 가방도 콜라보 하시고, 드레스 코드가 칵테일 드레스예요. 칵테일 드레스라는 게 정확하게 정의하기가 어려워서 하객룩 느낌으로 입고 왔는데 더 too much로 하고 왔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단아하게 하고 와가지고 아 진짜 열받네. 그래도 이거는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션님 만났습니다. 디밀이 보통 20대 후반 크리에이터분들이 많은데 유일한 25살 친구라서 저번에 콜라보 영상도 같이 찍었는데 제가 너무 꼬질꼬질한 이슈로 못 올렸거든요. 안녕! 안녕! 케이터링 즐기는 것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다이나믹 듀오 최자님께서 만드신 술이래요. 분자라는. 맛있겠다. 너무 배고팠거든요. 한 끼도 못 먹어서 오늘 이사 준비한다고 너무 바빠가지고.
진짜 신기하다. 다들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네.
뭐가? 선물 받았습니다. 비밀짱.
우리 지금 봄이 먼저 만진 사람 이따 사달라는 거 다 사주기 그런 내기 했어.
그런 거 왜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어떻게 하면
아, 뭐야, 사진 아니었어? 동영상이야?
<laughs> 씻고 왔는데 얘 봐, 얘 너무 웃기죠? 맨날 베개 위에 누워있다? 사람인 줄 아나 봐. 담당자님들께서 제가 좋아하는 취향의 음식들로 list up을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 아, 디밀 역시 섬세하다. 3, 4개월 만에 온 것 같아요, 디밀. 영상 하나 만들 때 진을 너무 빼니까 자주 올리는 게 힘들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하는 게 냠냠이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맞아, 맞아. 스타일이 딱 있으셔갖고 제가 뭐 잘 전달 드리기도 했고 일 잘하셔갖고 잘 도와주실 거예요.
네네.
일단 오늘은 맛있는 거 먹고 잊어버려요. <laughs> 고생했어요, 어젯밤까지.
잘 먹겠습니다.
이건 약간 매콤하다. 드셔보세요.
실용적인 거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저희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이거 뭐죠?
차 그 키케이스예요.
저 한 번도 껴본 적 없어요, 키케이스.
진짜 현지님 이니셜 한 거예요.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해요.
진짜 썰피는 거 너무
아, 자주 자주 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쓰는 렌즈는 무조건 오렌즈 폴링 초코. 그래서 너무 말 안 돼. 이게 뭐야? 나는 이 코받침 있는 걸 하면 안 되나 봐. 도수가 마이너스 11로 너무 높다 보니까 살짝이라도 여기가 많이 뜨게 되면 이렇게 눈이 엄청 작아지더라고요.
와, 아빠 이거 한 거 보고 사람들 많이 해.
아, 이거 진짜 이쁘네. 이거 인정.
제가 모발이 진짜 얇거든요. 이런 머리는 볼륨 살려도 계속 죽고 저는 숱 많고 모발 두꺼운 사람들이 부럽더라고요. 살이 찐 건지 부은 건지. 그렇게 유명하다는 계단집 드디어 와보네. 이렇게 이거 기본으로 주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비주얼 레전드. 미나리 향 좋아.
반응이 좀 그렇네요. 네.
초대장이 있어요, 여러분. 이쁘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에 포토존이 있거든요. 거울샷 찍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3층으로 돼 있거든요. 계속 자연스럽게 움직여봐. 이게 행사가 3시간에 걸쳐서 럭키 드로우랑 막 진행돼가지고 저희 밥 먹고 올까 합니다. 기빨리게 돼. 집에 가고 싶다. 근데 옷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짐빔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었는데 차를 끌고 왔기 때문에 우리 채영이는 술을 절대 안 먹거든요. 여러분 협찬 광고 아니고 그 단순 행사 초대로 다녀온 거거든요.
배 집어넣어.
시티브리즈의 activewear가 가미된 룩을 입고 행사에 입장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 입어봤는데 진짜 편해. 잡아줄 부분 다 잡아주거든요. 오, 진짜 좋은 듯? 운동할 때 입는 거기 때문에 꽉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불편하고 답답할 때가 많았는데 전혀 진짜 너무 편해요. 신축성도 좋고 재질도 좋고. 아니 진짜. <laughs> 언니들 안녕. 좀 쉬려고 했는데 아직 할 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이따가 헤어 메이크업 받고 프로필 촬영하기로 해가지고 쌩얼이에요. 아이소이에서 팝업 행사하고 있는 건데 디밀 매니저님이랑 같이 동행합니다. 게임을 3개 완료하면 도장들을 주거든요. 카운터에서 교환할 수 있는 거예요.
상품 축하드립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지금 비도 오거든요. 냉우동 시켰습니다.
손이 정말 빠르신데 결과물이 너무 만족스러운? 24년이 가기 전에 25살 기념 프로필을 남기려고 합니다. 얼짱시대 유나라님 아시나요? 유나라님께서 차리신 스튜디오인데 이런 무드거든요. 너무 예쁘죠? 가격 여러분 참고하시고 머리 세팅할 수 있고 컬러 팔레트 준비돼 있어요. 이 색 고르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항상. 요즘 프로필 스튜디오는 의상 대여가 되더라고요. 옛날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거든요.
좋아요. 그대로.
대박. 프리지아님 레전드 증사했잖아요. 그거 여기였어. 이거 완전 레전드 찍었었잖아요, 이 사진. 예약 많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망고님도 계시고. 아니, 아라님 진짜 계신지 몰랐거든요. 직접 찍어주시는데 딱 저 초딩 세대 때 얼짱 완전 붐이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얼짱분들 하는 거 다 따라하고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진짜 말 안 되네. 테리테리님도 오시고. 아, 진짜 잘 찍으신다. 보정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요? 인생의 첫 신용카드 좋은 선물도 받았습니다. 신라스테이 건물에 있는 오디티모드 셀프 촬영관 마포점이에요. 또 사진관이 이런 데 있는데 처음 보네. 신기하다. 310. 여기 같은데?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네. 이런 느낌의 사진들이거든요. 우정샷이나 커플샷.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이 드는구나. 잠깐만. 저희가 지금 이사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좀 멀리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대문에서 직접 사입하고 하는 게 안 될 것 같아서 나시장에 열려가지고 테크노 가보겠습니다. 냠냠이분들이 제가 입는 옷이나 액세서리들 관심도 가져주시고 해가지고 진짜 신기해. 한 번도 접해보지 않은 <laughs> 세계를 보고 있는 느낌? 여러분 이렇게 오디티모드에서 우편이 왔습니다. 오, <laughs> 언님이 느껴지네. 이런 부분 좀 신경 써서 보정해주세요. 요청사항은 할 수 있는데 후보정이나 수정 보정은 안 돼요. 셀프 사진관 치고는 좀 비싸지 않나. 인어분들 나오는 거 보니까 구성이 진짜 알차네. 기본 제공되는 것들 포스터 제외하고 오, 아주 알찹니다. 진짜 택배가 미쳐버린 집.
디밀 테이프가 보이시나요? 브랜드 시딩 단순 선물이라고 하죠. 브랜드에서 저희 집으로 바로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디밀을 통해서 이렇게 2차로 걸쳐서 택배가 오는 거거든요. 이거는 광고를 하게 될 것 같아서 제품 테스트를 2주에서 한 달 정도 진행한 다음에 광고 진행 여부를 결정하거든요. 이게 뭐야? 이름 되게 웃겼는데 한동훈? 약간 이런 거였는데 한교동! 귀엽네. 선물 보내주신 거니까 감사하다고 인스타에 태그해서 간단하게 스토리 올리기도 하고요. 참 요즘은 제품 시딩도 특색 있게 잘 만들어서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뭐가 그렇게 궁금해? 어? 너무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이 왕타 칫솔 블랙으로 시켜봤거든요. 부드러운 모, 그다음에 중간모, 탄탄한 모 이렇게 있는데 이 블랙이 가장 탄탄모라 칫솔 뭐 바디가 엄청 길잖아요. 여러 이가 한 번에 시원시원하게 닦이고 쾌감이랑 편리함이 보통이 아니에요. 한 번 쓰면 끊을 수가 없게 되니까 또 주문하게 되더라고요. 15,000원 정도 하는데 10개나 들어가 있어요. 왜 이렇게 귀여워? 살쪘다 우리 애기. 귀염 열매 드셨남? 이게 히릿이라는 패드거든요. 많은 양을 흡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흡수력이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다들 극찬을 해서 제가 한번 사봤거든요. 처음에 이걸 깔아줬을 때 보미가 자꾸 여기 오줌을 안 싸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흡수력이 너무 좋아서 육안으로 보이지 않던 거예요. 솔직히 가격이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